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노동자들이 청와대로 갑니다. 팔월 삼일 청와대 행진 일 일차 소식입니다.
저희가 공단에게 대화를 하자고 해도 대화도 하지 않고 어떠한 해결책도 되지 않아서 이 문제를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화 정책을 내세웠고, 그 정책을 내세운 문재인 대통령과 대화를 하기 위해서 오늘 청와대로 행진을 하기로 했는데, 청와대로 행진을 하기로 하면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기자회견은 집회에 해당되지 않지만 경찰이 저희 차벽을 치면서 저희 조합원들을 나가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저희 기자회견 도중에도 방역 지침 위반이라는 경고 방송을 계속 해대었고요. 한 사람씩 나가려고 했지만 나가는 것조차 막고 저희를 감금 상태로 가둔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수석 부지부장 동지의 말씀처럼 기자회견과 거리두기 도보행진 등을 경찰이 근거 없이 무조건 막고 보자는 식의 부당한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 수칙과도 상관이 없고 기준도 없는 부당한 공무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리를 띄워서 한 명씩 행진하는 게 위험할까요? 아니면 밀폐된 공간에서 붙어 앉아서 쉼없이 전화를 받아야 하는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일터가 위험할까요? 노동자가 안전하게 일할 권리는 싸그리 무시하면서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는 노동자의 행진은 무슨 수를 써서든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원주 터미널에서 승합차를 대기시켜 도보행진단을 미행하고 심지어 경찰 승합차와 기동대가 버스를 따라붙으며 미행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탄압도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발걸음을 멈출 순 없습니다. 직접 고용 쟁취하여 공공성을 바로잡는 일, 이는 코로나 위기 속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권리를 쟁취하는 것과도 연결돼 있습니다. 기필코 청와대로 가서 문재인을 만나겠다는 건강보험 고객센터 노동자들의 행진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